안녕하십니까, 이정화입니다. 저는 지난 10년간 미국 보스턴 University에서 경영학 교수로 재직하였으며 최근에는 유비쿼터스 행복 시리즈 국내 서적 15권을 집필하였습니다. 유비쿼터스 행복학과 행복추구권 온라인 강의 코스를 개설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코스 개요입니다. 이 코스는 행복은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혁신적 통찰을 바탕으로 누구나 자신만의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믿음을 전달합니다. 이 코스는 여러분에게 단순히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창조하는 법, 행복을 실현하는 삶의 기술을 전달합니다. 이 코스는 유비쿼터스라는 개념을 통해 행복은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깊은 통찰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며 현대인의 복잡한 삶 속에서 행복을 지속적으로 창조하는 법을 안내합니다. 이 코스는 여러분에게 단순한 행복 이론을 넘어서 행복을 창조하는 실천적 지혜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 코스를 통해 여러분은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창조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클래스 구성입니다. 이 코스는 총 6개 클래스로 구성하였으며 각 클래스당 약 20분 정도의 동영상 멀티미디어 강의로 구성하였습니다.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1강 행복의 새로운 패러다임, 제2강 행복 창조의 실천, 제3강 행복을 지속하기 위한 전략, 제4강 행복의 사회적 확장, 제5강 지속 가능한 행복을 위한 자기 개발과 평생 교육, 제6강 유비쿼터스 행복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안과 사례입니다. 그러면 왜 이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첫째, 이 코스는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과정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숨겨진 작은 행복의 씨앗들을 어떻게 발견하고 키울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둘째, 이 코스는 유비쿼터스 행복론의 개념처럼 행복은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믿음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코스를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행복을 발견하고 그것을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이 코스는 행복에 대한 철학적 탐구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하며 행복 추구권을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강의입니까? 지적 호기심이 넘치는 사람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행복이라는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알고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성인과 교양인들입니다. 깊이 있는 철학적 사유와 실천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평생 교육을 원하는 학습자들입니다. 자신만의 행복을 구축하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행복 추구에 관심 있는 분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행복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강의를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첫째, 행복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과 그 철학적 기초에 대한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철학적 탐구에서 시작하여 이를 삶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둘째, 일상에서 실천 가능한 행복 추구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행복은 일상 속 어디에나 존재하며 우리 손에 달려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행복을 찾는 여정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행복을 발견하는 여정임을 알게 됩니다. 셋째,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정의하고 내면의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배웁니다. 빠르게 변하는 사회와 일상의 스트레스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을 심도 깊게 탐구하고 있습니다. 넷째, 현대 사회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회복하고 창조하는 실용적인 접근법을 배웁니다. 직장, 가정, 사회생활에서 겪는 고민을 해결하고 진정한 내면의 행복을 찾는 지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자기 내면의 변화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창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하며 행복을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